누구나 한 번쯤 길을 잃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낯선 곳에서 방향을 잃었을 때의 그 불안함과 당황스러움은 이루 말할 수 없죠. 오늘은 길을 잃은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대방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되 위협적으로 보이지 않도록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혹시 길을 찾으시나요? 라고 부드럽게 물어보는 것으로 시작하면 좋습니다. 목적지까지의 방향을 설명할 때는 최대한 구체적으로 해주세요. 주요 건물이나 랜드마크를 기준으로 설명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필요하다면 스마트폰 지도 앱을 활용해 함께 경로를 확인해주세요. 특히 외국인이나 노약자의 경우 더욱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가능하다면 목적지 방향까지 동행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도와주는 사회를 만들어가요.